도대체 이놈은 도대체 나한테 뭔 그렇게 떠드는지. 도대체 이놈은 도대체 나한테 뭔 그렇게 떠드는지. 도대체 이놈은 도대체 나한테 뭔 그렇게 떠드는지. 그런 본인이 그러잖아. 고소인이 주장의 사건이나 우리가 이해한 거 장난하는 기사관이 지금 장난한 또 나름 했.
네가 지금 여기서 내가 지금 올라가는 영상에, 에? 네가 뭐라고 했는지 잘 들어. 이게 뭐냐면 네가 허위사실을 유포한 거짓말을 한 자료야. 지금 화면에 나가는 거는 해, 니들이 해오름씨를 고소해서 해오름씨가 어? 불송치 결정을 받은 불송치 결정서야. 근데 네가 지금 방송에서 뭐라고 그래? 네가 그거를 받았다고? 니들 고소장 내용이라고? 니들이 기재한 내용이야? 엠마, 말을 해도 거짓말을 하더라도 앞뒤가 맞게끔 해야 될 거 아니냐? 엠마, 말을 해도 거짓말을 하더라도 앞뒤가 맞게끔 해야 될 거 아니냐? 엠마, 말을 해도 거짓말을 하더라도 앞뒤가 맞게끔 해야 될 거 아니냐? 에? 지금 네가 읽어봐 임마. 뭐라고 돼 있어? 불송치 결정서에 임마 증거가 부족하다가 불충분하다고 나오잖아. 근데 니들이 네가 그걸 적은 거야? 니들이 증거 불충분이라고 증언했어? 어? 거짓말을 해도 임마 앵간치 해야지. 앵간치. 사람을 그렇게 괴롭혀놓고 지금도 그렇게 괴롭히는 거야? 어? 내가 니들한테 잘못한 게 뭐 있는데?
뭔마 누가 누굴 괴롭혀 인마. 너 뭔 소리 하는 거야 도대체. 이건 마 수사관이 쓴 거 아니야 수사관이. 어? 우리가 주장하는 게 고소인 주장하는 바 인마. 어? 이게 뭘 이거 아이, 완전히 큰일이네 큰일이요. 이거 왜 체크했어 이거? 어? 고소인이 주장하는 거잖아 고소인이. 너 왜 자꾸 사람들 사람을 뭐 시청자들 얼마나 속이려고 그래 이씨. 고소인이 주장하는 어? 바. 고소인이 주장하는 바 오땡의 사타구니 때는 촬영한 영상을 어, 프랑트 바 전송받아 어, 고인과 함께 본 사실이 있으면 해당 영상을 무, 전달하였고 영상은 내가 보관 중이다. 위와 같이 피해자의 박, 박땡땡에게 명예훼손 사실에 대한 입증자가 부족하다. 우리가 이해한 거 아니야 우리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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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뭘 함께 본 사실. 그러니까 니네들이 얘기한 거 아니야. 니네들이 같이 봤다고 같이 이렇게. 어?
이건 우리가 우리가 얘기한 거를 수사관이 적은 거 아니야 이 사람아. 장난하는 게 지금? 이건 우리가 우리가 얘기한 거를 수사관이 적은 거 아니야 이 사람아. 장난하는 게 지금? 이건 우리가 우리가 얘기한 거를 수사관이 적은 거 아니야 이 사람아. 장난하는 게 지금? 어? 함께 본 사실이었다가 왜 형광펜을 이렇게 색칠해놨어 이거를? 어? 어디서 얼렁뚱땅 사람을 그냥 약 올리 뭐, 뭐 하려고?
특정성은 빠져나갔다는 거 나름 했다.
또
나름 네가.
이건 마 수사관이 쓴 거 아니야 수사관이. 어? 우리가 주장하는 게 고소인 주장하는 바마. 어? 이게 뭘 이거 완전히 큰일이네 큰일이요.
예.
이건 마 수사관이 쓴 거 아니야 수사관이. 어? 우리가 주장하는 게 고소인 주장하는 바마. 어? 이게 뭘 이거 완전히 큰일이네 큰일이요.
예.
이건 마 수사관이 쓴 거 아니야 수사관이. 어? 우리가 주장하는 게 고소인 주장하는 바마. 어? 이게 뭘 이거 완전히 큰일이네 큰일이요.
예. 어? 네 말대로 처벌 많이 받은 놈이 나쁜 놈이잖아. 너는 처벌을 많이 받았잖아. 응? 나 처벌 한 건도 뭐 안 받은 게 없는데? 그럼 누가 나쁜 놈이야? 에? 누가 거짓말하는 건데? 내가 지금 너 요거 부분에 대해서 영상을 가지고 네가 고소를 한다고 했으니까 안 하면 안 돼. 너 해오름 씨도 고소한다고 했어. 내가 이 영상은 내가 용량이 많아서 내가 지금 이거 잘라서 편집해서 하는 건데, 내가 너한테 처벌 받은 게 있냐고. 나온 게 있어? 나온 게 있으면 이야기해봐. 어? 처벌 나온 게 있으면 이야기를 하라고 이 사람아. 어? 이거 내용이 뭔지 알아? 네가 앞에서 지금 그 해오름 씨의 그 통화 녹취록하고 공개한 거하고 이거하고 비교를 해봐. 어떤 거짓말을 하고 있는지. 네가 이거 진술한 거야? 이런 뻥쟁이 사기새끼가 어디서. 그리고 임마 내가 너 요구하는 거 뭐라고 한다고? 너는 욕을 나한테 수없이 했어. 지금도 하잖아. 응? 그 내가 욕쟁이야? 욕을 하게 만든 사람이 니다. 너. 어? 네가 내가 평소에 욕한 거 봤어? 최소로나? 근데 니한테 하도 당하다 보니까 사람이 이상해졌어. 음, 기다려. 그리고 뭐 일단은 이번 주 내에 뭔 연락 하나 갈 거다. 이상 끝.
어디서 자꾸 큰일이네. 진짜 큰일이네 큰일이야. 아유. 이상 끝. 음, 엄마 병원 가봐 엄마 병원. 병원 가보라고 엄마 병원. 진짜 좀 심, 심각하다야 심각해. 농담이 아니라. 아, 가서 좀 상담 좀 받아보고. 진짜 내가 걱정돼서 그래. 상담 좀 받아보는 것도 나쁘지 않아. 응? 상담 좀 받아보고, 어? 요 유튜브에서 하려고 자꾸, 어?